또 기준가도 일억 오천이나 안전마진 확보하고 사시겠습니까? 망설이시겠습니까? 저, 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라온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부동산의 친구, 누구? 부동산의 친구 라온이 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디 왔냐고요 오늘. 음, 서울 수도권의 가장 핵심 중에 핵심, 어, 이 부동산 아파트 가격을 이끌어가는 이 중심지 칠 호선 자양역 앞에는 뚝섬 유원지가 존재해서 아주 살기 좋고 자전거, 특히 자전거 타고 다니는 친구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가족분들이 아주 그냥 여기 살기가 너무 좋은, 음, 친환경적인 성수동 트리마제 옆 동네 칠 호선 자양역이 되겠습니다. 이 자양역 이 근처 어디냐면요, 한번 잠깐 한번 보실까요? 여기가 이제 음, 자양역에서 정말 초역세권, 어, 우방 리버파크 영상은 그 아파트는 한 오 분 정도 걸리는데, 이 칠 단지는요 그냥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이튼 아파트, 저것도, 어, 동이 네 개밖에 안 되는데 여길 바로 건너서 이 단지 앞에 있는 단지를 뚫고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자양역까지 한 이, 삼 분 거리 밖에 안 되는 초, 초, 초 역세권에 자리 잡고 있는 정말 너무 좋은 현대 홈타운 칠 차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나가시면 바로예요. 예. 그래서 한번 여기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이천일 년식이고요. 이백오십이 세대밖에 안 되는 나홀로 아파트밖에 안 되는데 동이 무려 네 개 동이나 되고요. 단지가 작은데도 아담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관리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요 주변이 나홀로 아파트가 그렇게 많다 보니까 마치 대단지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직접 한번 와보세요. 진짜 대단지, 그냥 대단지 같아요. 왜? 나홀로 아파트가 많다 보니까. 이런 아파트는 또, 어, 정말 살기 괜찮습니다. 저렴한 동네에 나홀로 아파트는 정말 투자 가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상급지가 좋은 땅값이 높은 그런 입지의 나홀로 아파트는요 굉장히 비싸요. 그리고 투자 가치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아파트 이백 몇 세대밖에 안 되지만, 음, 무려 삼십 평대가요, 삼십삼 평짜리가 십삼억 오천만 원 합니다. 기준가가 얼마라고요? 십삼억 오천만 원. 여러분들 삼억 오천 아니고요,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예, 나홀로 아파트가 그 세대수가 이렇게 작은데 십삼억 오천이라니, 그것도 신축도 아니고 이십삼 년이나 된 연식이 오래된 구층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예, 야, 근데 여기는 진짜, 음, 강남 못지않는 따라가는 아주 그냥 진짜 기똥찬, 음, 입지입니다. 진짜 비싸요. 야, 그 옛날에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지하 주차장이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한번 둘러보실래요? 진짜 쾌적합니다. 아, 진짜 저는 여, 약간 이렇게 전 막 엄청나게 너무 큰 단지 이렇게 그런 것도 좋지만 이렇게 좀 작고 아담한 동이 한 다섯 개 전후 이 정도 되어 있는 단지 정말 나쁘지 않거든요. 괜찮거든요. 음, 한번 보세요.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거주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죠? 아, 그래서 제가 여기 이 아파트 갑자기 저렴한 매물이 나와 있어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얼마에? 음, 삼십삼 평짜리를 어, 칠월달, 이번 달이죠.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하게 이 아파트를, 어, 십이억에, 얼마요? 십이억. 십이억에 매수를 진행시켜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고가의 아파트를 십이억짜리를 과감하게 투자를 진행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요. 삼십삼 평짜리 라온이 만들어낸 이 가격 공식, 거기다가 딱 대입만 하면요, 그 기준가가 정확히 나오거든요. 이 기준가가 얼마 나왔냐면요, 십삼억 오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음. 십삼억 오천만 원이 이 아파트 현재 가치의 기준가예요. 근데 얼마에 매수했다? 와, 깜짝 놀랄 거예요. 무려 십이억. 음. 야, 진짜 대단하죠? 엄청난 거 아닙니까? 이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이 부동산 아파트 가격 공식, 이 부동산 투자의 신, 가격 공식 그 비밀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비밀만 안다면 여러분들도 누구나 쉽게 부동산 투자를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공. 음? 야, 정말 괜찮습니다. 지상 주차장도 있고요. 지하 주차장도 있고 진짜 깔끔하고요. 유해 이런 시설물조차도 없습니다. 그리고 뭐 좀 저기 멀리 나가야 뭐 술집 이런 데가 저 멀리 나가야 있고요. 요 근처는 진짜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어 가까운 데 있고 너무나 살기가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음. 특히 우리 강남권에 뭐 아니면 또 한강 이북, 종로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을 직장을 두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너무나 교통의 요지가 되죠. 아, 진짜 진짜 여기 살고 싶다. 음.
여기 뒤에는 여기도 이제 현대 아파트 십 단지가 있는데요. 이 십 단지랑 이 도로 하나, 작은 도로 하나 차이에 있다 보니까 마치 같은 단지처럼, 현대 아파트 같은 단지처럼 착각이 들 정도로 마치 대단지에 있는 느낌이죠. 예, 그런 효과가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준가 얼마라고요? 가격 공시에 대입하니까 십삼억 오천만 원이 나온다고요. 십삼억 오천만 원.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알 수가 없다고요. 근데 우리 라온 패밀리 구독자분들하고 저 라온, 그 다음에 그 공식을 배우시는 우리 부마클 수강생분들 지금 구 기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야, 구 기가 지금 삼 주차 지나고 있고 이제 사 주, 오 주, 오 주차 이 주만 더 하면 끝나는데요. 진짜 부동산 교육을 하면서 많은 우리 수강생분들이 다 전원 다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다 투자를 하시는데 진짜 신기하게도 이 가격 공식 때문에 백 퍼센트 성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면 이 가격 공식 알고 싶다고 하시면, 어, 우리 부마클 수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여기 기준가가 십삼억 오천만 원. 여러분들도 그러면 문제를 낼게요. 십삼억 오천만 원이면 십이억에 나와 있어요. 살 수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망설이고 사지 않겠습니까? 아니, 이 아파트를 산다고 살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요. 기준가가 십삼억 오천만 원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 매물이 십이억에 나왔어요. 괜찮은 매물. 여러분들 살 거예요? 안 살 거예요? 당연히 살 수밖에 없겠죠. 그게 약간의 하락점이 온다고 하더라도 십이억 내가 산 가격보다 안 떨어지니까, 그 떨어지는 그 불안감이 없으니까 확신을 갖고 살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미래 가치는요, 이십억이 넘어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십억, 이십억. 이 미래 가치가 딱 정확히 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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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최소, 최대 아니고 최소 미니멈 이십억이 나옵니다. 이십억. 근데 여러분들 십이억짜리 여러분들이 살 수 있다고 하면 이십억이 넘어가는 아파트, 또 기준가도 일억 오천이나 안전마진 확보하고 사시겠습니까? 망설이시겠습니까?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나는 베팅하겠다, 나는 투자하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아마, 음, 주사위를 던졌을 것입니다. 십이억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십이억에 사신 분. 예, 진짜, 음, 이 부동산처럼, 이 가격처럼 인생도 이렇게 우상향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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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예, 아, 제가 좀 이렇게 너무 파워풀하고 힘이 쭉쭉쭉쭉, 음, 넘치다 보니까 좀, 음, 음, 여러분들한테 이 파워의 풀한 기운을 드리고자 이렇게 좀, 음, 주체를 하지 못하고 발차기도 한번 해봤습니다. 귀엽게 봐주시고요. 영상도 사랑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어, 응원의 메-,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